그렇게 잘 생각 안 해. 아이고, 건조하구나.
우리 공주님. 어휴,
자주.
어휴,
옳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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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휴, 너 처음 봤어. 괜찮아, 괜찮아.
기다려.
시원해?
우리 꼬물이, 우리 꼬물이. 어휴, 어휴, 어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쬐끄맣지?
<laughs> 조직한.
진짜 작지?
우짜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우짜.
아이고, 잘했네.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옷이 다 커가지고 죽어, 죽어요.
아유, 그러니까.
아이고, 갈 때 되면 또 작을 수도 있어요. 금방 커요.
진짜요?
걱정 안 해도 돼. 큰 거는 괜찮아.
응.
작은 게 문제지. 큰 거는 애들이 금방 커서 금방 작아져.
아이고, 아이고, 어휴, 하품하고 그냥.
밥 먹으려고?
풀어주니까 되게 잘
그러니까.
아, 좋아라.
움직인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이, 다리.
음,
저 마른 거 봐.
쭉쭉이도 하고. 그치?
응.
말랐지? 되게 길지?
아유, 어떡해, 어떡해.
엉덩이가 약간 빨개요.
아, 그래요? 왜 빨갛지?
약간. 아니야, 괜찮아요. 이쪽에 약간씩 빨갛잖아요.
음, 아,
그러네. 괜찮아? 아유, 아유, 뭐 먹고 싶어? 배고픈가?
이거는 본능이에요, 본능.
오.
<laughs> 아, 울어, 울어.
본능이에요. 배꼽도 약간 빨갛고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,
왜, 왜,
괜찮아,
괜찮아.
왜?
괜찮아. 괜찮아.
옳지.
어, 왜, 왜, 왜 그래, 왜 그래?
팔뚝에도 있네.
아, 괜찮아. 아유, 아유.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아이고, 배고파?
배고파?
아이고, 왜 울어, 왜 울어.
오차.
먹고 왔는데, 거기서.
먹고 왔어도 제대로 많이는 안 줬을 거예요.
네.
응.
왜냐면 오다가 올릴까 봐서.
아,
알았어, 알았어.
괜찮아. 트리야, 괜찮아.
기저귀가 안 젖었네?
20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.
아, 괜찮아, 괜찮아.
그러니까 더 먹어야지.
출발하기 직전에.
아, 괜찮아.
어여, 어여.
조금만 기다려. 옷
어,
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
입혀줄게.
다 했어.
아유, 트리 우는 거 처음 보네.
다 했어.
다 했다. 우리 트리는 다 할 수 있어.
음,
괜찮아? 옳지. 어휴, 그만 좀 찾아.
음.
기저귀 찾아. 어우, 기저귀도 잘 차네. 음, 불편하지?
아, 잘한다, 잘한다.
어, 엄마, 엄마 찾네, 벌써.
어,
음,
<laughs> 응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괜찮아? 어우, 다 이쁘네.
다 했다.
어, 이쁘다.
아이고, 다 했네.
아이고, 다 했어.
야, 이쁘네, 우리 공주님.
어휴, 착해라.
응? 어, 이제 배고픈가 보구나.
아유.
아?
응? <laughs> 이 옷은 뭐예요? 저한테 큰데요.
<laughs>
어, 어, 괜찮아, 괜찮아.
다 했다, 다 했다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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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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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어, 그래, 어,
응?
아, 서러워.
<laughs> 추워. 추워서 서러워. 뭐가 그렇게 서러워.
추워.
응.
다 했다.
음, 어, 팔 움직이다가